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입장할 때 하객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축하를 마치고 입장해 주신 우리 신랑 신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소리 질러! 다음은 우리 성혼선언문에 이어서 두 사람의 살아가면서 부부 생활의 지침이 될 귀중한 덕담을 우리 아버님께서 이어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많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먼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믿음을 주는 장한 내 아들, 그리고 예쁜 우리 새 며느리. 이 자리에서 마주하니 정말 고맙고 기쁘구나. 많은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하기로 하고 앞날을 살아가는 너희들에게 몇 가지 당부의 말을 하고자 한다. 첫째, 사랑하여라. 사랑은 겸손이며 배려이다. 나와 너뿐이 아니라 우리라는 주변과 더불어 함께, 아, 함께할 아름다움이기 때문이다. 둘째, 성실하여라. 옛 성경의 말씀에 부지런하면 천하에 어려움이 없고 백번 참으면 집안이 태평하고 화목하다고 했단다. 셋째, 건강하여라. 이를 지키기 위해 하고 싶은 운동을 정하고 평생 동안 실천해 주길 바란다. 건강은 삶의 기본이며 가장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이다. 이것들이 삶을 풍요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임을 명심하고 열심히 살아두기를 진심으로 부탁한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네.
네, 힘차게 대답했습니다. 오늘 이들은 여러분 앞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삶을 보다 큰 사랑으로 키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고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한 이, 삼 주 전에 시작된 병신년 새해도 여러분의 가정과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짧게 인사와 덕담에 대하겠습니다. 신랑 아버지 성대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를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의 가정이 될 수 있는 귀한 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에 저희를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러 먼 길 마다 않고 와주신 많은 분들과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에게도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장인 장모님, 그리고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저를 자랑스러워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장성하여서 한 가정의 가장이 되기 위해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저희 두 사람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삶을 마치는 그 순간, 그 순간까지 서로를 존중하며 아껴주고 배려하며 사랑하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겠습니다. 앞으로 함께 나아갈 저희 둘의 앞길에 많은 격려와 축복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가족, 친지 모든 분들 이천십육 년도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들 넘쳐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어, 어려서 조그마던 우리 딸과 그리고 아들이 이제 장성해서 이렇게 어, 우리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어, 두 사람 건강하게 어, 오래오래 효도하며 행복하게 살겠다는 마음을 담아 우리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님 차렷, 부모님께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 잠깐 나와주셔서 우리 이제 아들 하나 생겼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한번 안아주시고, 예, 우리 딸도 딸도 한번 안아주십시오. 예, 올해 예, 우리 사위 사위 사랑은 또 장모님이니까요. 예. 아, 어머님이 아까 아, 우리 성기봉 군이 뭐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좀, 어, 좀 찡하셨나 봐요. 그래서 어머님이 오늘 찡하시더라도 어, 눈물은 흘리셔도 되는데 좀 이따 사진 촬영이 있으니까, 예, 사진 촬영 이쁘게 나오셔야 되니까요. 예. 자, 이 막내 아들 장가갑니다. 평생 효도하며 행복하게 살겠다는 마음을 담아 우리 두 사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부모님께 인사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잠깐 나오셔서 우리 이제 우리 둘째 딸 생겼습니다. 예, 첫째 딸은 이미 어, 시집을 갔고 우리 둘째 딸 한번 안아주시고, 예, 얼마나 예쁩니까? 예. 자, 우리 앞으로의 그 부부지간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두 사람 아, 정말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마음 가져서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한번 안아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아버님 한번 안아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고생해 우리 신부님 다시 한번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예, 촛불에 두 사람이 꺼주시고 우리 하객분들은 아, 축하합니다 하면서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촛불 끄고 나서 이제 두 사람이 어떤 일도 함께하자는 의미에서의 케이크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을 제가 외칠게요. 축하합니다 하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름다운 축복의 날에 눈부신 그대 신부여, 그대의 가슴 속에는 끝이 없는 사랑이 샘솟는 무려 욕심은 바다같이 넘쳐 흐르고 하나님은 종으로 기쁨 가득해 그대를 진정 하늘이 허락하신 선물입니다. 오, 천상의 사랑으로 만난 그대를 행복의 나래를 활짝 펴고서 영원하소서.
아버지를 닮은 것은
한 송이의 백합화 같은 이곳은 결한 신부여, 그대의 마음속에는 어머니의 향기가 그윽하구려. 효심은 바다같이 넘쳐 흐르고 하나님은 총으로 기쁨 가득해. 그대는 진정 하늘이 허락하신 선물입니다. 아, 천상의 사랑으로 만난 그대 그래요 행복의 나래를 활짝 펴고서 영원하소서. 아, 천상의 사랑으로 만난 그대 그래요 행복의 나래를 활짝 펴고서 영원하소서. 영원하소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아, 행복한 남자를 향하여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박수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우리 행진하는 두 신랑 신부에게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소리 출동! 이상으로.